아, 미친 거 아니야? 잠깐만요. 와, 나 이거 못해. 방금요. 얘 영어 했어요. Y 땡이라고. 저는 정확히 들었거든요. 근데 제 본명 이니셜 두 글자예요.
근데 나는 그 소리가 어디서 들리냐면은 아까 제보자님 방하고 거실을 돌아서 지금 현재 계신 이 방으로 타타타타 그런 느낌으로 들리거든요, 나는.
어, 소름 돋아.
이렇게 있다가
어. 오이씨, 야, 너무 무서운데?
요렇게 딱 요러고 있는 거를 내가 봤어.
저희 집 바닥 장판인데 계속 발소리 들리고 처음에는 윗집 소린가 싶었는데 계속 거실에서부터 자는 방까지 뛰어오는 소리 들리고 또 벽 쪽에서 뭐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계속 소리가 들려서
소리는 거의 매일 났나요?
저녁에, 네, 저녁에 자려고 하면 이제 매일 들리고 그랬어요.
그래, 잠자면 안 되지. 잠자면 안 돼. 왜 잠자면은 안 되지. 집에 있어야지.
주무시는데 좀 많이 영향을 끼칠 정도로 소리가 많이 났나요?
네, 계속 이제 지쳐서 잠들 정도로 심했고 소리가.
저를 이렇게 벽에 몰아놓고 이마 정중앙에 못으로 박았거든요.
어?
근데 그러고 나서 피는 안 났어요. 이게 못, 못 하는 순간 딱 깼는데 너무 찜찜하고 그래가지고 오,
제보자님, 그럼 혹시 그 꿈 꾸시고 나서 안 좋은 일들이 겹쳤나요?
어, 맞아.
이거 양밥일 수도 있겠다, 오빠.
그때부터 조금
양밥? 어, 좀 설명을 먼저 드리고 갈게요. 설명충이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저희가 여기 도착해서 지금 숨 쉬는 게 너무 힘들어요. 집 들어오기 전부터 시작해서 차에서부터 지금 숨이 계속 가빠요. 그러니까 되게 어? 뭐 지나간다? 그리고 지금 집에 딱 들어오자마자 느낀 게 뭐냐면 피 비린내 나요, 지금.
피, 피 냄새 나요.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쇠 냄새. 초점 계속 나간다. 여기만 오면 지금 엄청 소름 돋거든요. 지금 이 위치. 여기가 방, 여기 주무시는 방 같고, 여기는 뭔가 그냥 일상생활 하시는 방 같아요. 일단은요, 여기는요, 집안에 문제가 있는 점으로 인해서 여기가 저희가 오게 됐고, 추가적으로 제보자님이 양밥을 받았어요. 그래서 양밥을 받은 물건 또는 물건에다가 해서 전달이 되고는 하거든요. 그래서 물건을 찾으면서 이 안에 있는 팬텀을 찾아서 잡을 겁니다. 여기서 무슨 일인, 어, 피 냄새 엄청 풍긴다. 심각한데? 화장실이지 여기. 와, 소름 장난 아닌데 이거? 아, 일단 닫을게요 이거. 야, 화장실이 좀 이상하다 여기. 화장실 열자마자, 아, 제가 이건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제 소리 들려요? 방금도 소리 났다. 이런 소리. 앞에 여자, 여기 어디서 나온 거야? 지금 잘 들어봐요 여러분들. 마룻바닥 보이시죠? 이거 지금 바닥 걸어다녀. 걷는다기보다 기어다녀 지금. 소리 또 걷는다. 뭐야, 미쳤네. 아, 나 지금 제일 지금 소름 끼치는 게 뭐냐면요, 지금 여기거든요. 아까 저 문을 열자마자 저기 변기통 옆에 저쪽에 서 있었고, 온몸이 너덜너덜하냐 왜 이렇게. 미쳤다. 보여요? 어, 걷는다. 또 걷는다. 약간 온몸이요. 그러니까 피부가 너덜너덜해요. 너덜너덜하다는 게 뭔가에서 외상을 입어서 그 외상을 입은 부분들이 뜯겨져 나간 그런 느낌? 근데 목이 너무 긴데? 목이 너무 길어요. 목을 맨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제가 숨이 너무 차고 지금 뒷목이 너무 아파요. 그리고 가슴팍 쪽이 아파요. 뭔가에 베인 것처럼. 전체적으로 지금 급하게 뭔가 집을 다 바꿔놨어요. 봐봐요. 페인트 칠, 이거 문도 다 새로 칠한 거거든? 이거 보면은 새로 칠해서 그냥 대충대충 칠했나 봐봐. 여기 다 이렇게 흘러있고 문 다 칠했고 여기도 문 다 칠했어요. 그리고 지금 소름 돋는 게 여기만 오면 향 냄새랑 담배 냄새가 나요. 향이랑 담배 냄새가 나요. 여기만 오면. 지금 여기 오면 또 향이 달라요. 여기도 향이 다른데 지금 여기만 오면은 향 냄새랑 담배 냄새 나요. 어? 어디야? 어? 와. 고튜 좀 킬게요. 이야기 좀 들어보자. 와, 나 지금 어, 목이 그냥 한순간에 누가 넥슬라이스 치는 것처럼 툭 막혀버리는 거야. 침도 못 삼킬 정도로다가. 고튜 키자마자 나는 죽었니가 나왔는데 제가 소리를 꺼놔서 방금 건 안 떴어. 삽. 혹시 여기서 돌아가신 겁니까? 이야기를 해주시... 어? 제 앞에 계신 분 혹시 여기서 돌아가신 분인가요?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나요? 여기 올려놓을게요, 고튜. 시끄러우니까. 기다려봐. 녹음 하나만 따고 갈게요. 여기 녹음 하나만 따고 갈게요.
아마도.
여기서 돌아가신 거예요? 물어보면 말을 안 하고. 육십사 번호다 녹음 갑니다. 일 분가량 녹음을 하고 올게요. 제가 앞에 가서. 안녕하세요. 뭐 여기서 돌아가셨나요? 또는 살해당하셨나요? 제보자분을 괴롭히시는 이유가 뭡니까? 혹시 목을 매달고 돌아가셨나요? 지금 웅얼웅얼거리는 게 말을 못 하시는 겁니까? 네. 안녕하세요. 혹시 목을 매달고 돌아가셨나요? 약간 흐느끼는 듯한 그런 소리도 많이 나고.
하지 마라.
제가 뭐를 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하실 말씀이 있으십니까?
조용히 해.
야, 적당히 해. 장비 좀 깔게요, 여러분들. 어...
아, 지금 땀이 어, 비 오듯이 떨어지는데
불꽃.
방금 들으셨어요? 제가 아, 땀이 비 오듯이 떨어지는데 하는 동시에 남자 목소리로 두 글자로 뭐라 말했는데?
밤의 아가씨, 첫 번째.
불꽃 밤의 아가씨 첫 번째. 뭔가 연관이 설마 내가 생각하는 그거 아니겠지? 일단 장비 깔게요.
이름이 뭐예요?
여우입니다. 너 내 이름 알아서 뭐 하려고 그러냐?
카메라.
카메라? 내가 카메라 듣자마자 카메라 하네? 세팅이 끝났는데 계속 울린다? 자, 센서를 화장실 안으로 돌릴게요. 자, 자, 세팅. 보자. 정면에 센서 잡히죠? 초점도 안 잡는다.
이게 뭔가요?
장비입니다. 이거 처음 보셨나요? 초점? 꺼지지도 않지. 저 앞에 서 있거든. 자, 일단 꺼놓을게요. 끄고.
와이이진.
아, 미친 거 아니야? 잠깐만요. 오, 나 이거 못해.
어디?
방금요. 얘 영어 했어요. Y 땡이라고. 저는 정확히 들었거든요. 근데 제 본명 이니셜 두 글자예요. Y 땡. Y 땡 그리고 어디 나왔죠? 어, 나 소름 너무 돋는데? 어? 옷방에서 소리 난다.
같이 것.
여기 갇히셨나요? 어, 일단 오르골.
아버지.
아버지.
나는 너를 만난다.
하지 마라 진짜. 일단 방마다 장비 세팅 좀 돌릴게요. 안 되겠다 이거.
울음소리.
자, 이거 방 쪽 하나. 자, 오르골 방 쪽으로 하나 설치할 거고요. 지금 얘 방울이는 너무 처음부터 끝까지 소리가 나서 솔직히 더 키는 건 무의미할 것 같아요. 좀 이따 키고요. 이쪽으로도 하나 넣을 겁니다. 싱크대 방향 세팅.
싫어함.
싫어해요? 혹시 이 장비가 싫어요?
오케이, 세팅 완료. 얘네들 그거 아세요? 얘네들의 특성이 뭐냐면 조용하다가 한 번에 빵 나와요. 지들 존재감 보여주면서 빵 나오고 싹 사라져요. 숨어. 숨었다가 또 나와. 그리고 쳐요. 치고 가.
괜찮아.
괜찮다고? 아, 진짜 싸우자는 건가? 자, 아, 이거는 바깥에 뭐야?
더 높은.
어, 소리. 어디서?
누구?
누구? 누구세요? 넌 누구야?
기훈.
기혼. 안 되겠다. 간만에 스노우 한번 해볼게요. 이게 잡힐지는 모르겠는데 스노우 한 번만 해볼게요. 소리가 계속 난다. 안녕하세요. 어디서 소리가 나는 거야 지금? 음, 음, 소리, 또 소리. 딱히 스노우는 안 잡히네요. 오케이. 오, 깜짝이야. 어, 저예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일단 좀 잡아볼게요. 장비로다가 뭐 잡은 거는 이제 조금 이따가 더 이어서 잡을 거고요. 지금 양반 물건, 옷? 이런 거는 뭐 별, 어, 뭐야. 나, 나지? 나야? 나 아닌데? 야! 어? 야! 나 아니, 야!
왜 왔니?
너 잡으러. 야, 말에, 너 말에 반응하는구나. 야! 할 수 있으면 한 번 더 해봐. 제 앞에 계신 게 맞다면 장비 한 번만 올려주세요.
성직자.
성직자? 대답. 아이씨.
괜찮나세요?
하지 마세요, 이제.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소리. 이. 어?
녹음 유지.
여기 쓱쓱 왔다 갔다 해, 지금. 어. 이 방 안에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아, 하지 마라. 한 번만 더 하면 끈다. 하지 마. 이건 다 뭐 벨트 넣는 데인가? 하지 말라고 했다. 벨트, 가방. 인형 안에 뭘 넣긴 하는데 솔직히 인형 배를 가릴 수는 없으니까. 이런 가방들 같은 거 받아온 거 있으세요, 제보자님? 어, 구땡.
뭐야? 잠 뭐야?
내가 어디에 있지?
잠깐만, 뭐 땡 하고 떨어졌는데 잠시만요. 잠시만, 뭐가 떠?
할머니.
하지 말라고.
감옥. 나는 가깝다.
가까워요? 저랑 가깝습니까?
개.
뭐 떨어졌어. 잠깐만. 뭐가?
활기다.
아이씨. 바늘? 어디서 떨어진 거야? 뭐? 아, 잠깐만요. 이거 좀 끌게요. 뭔데 이게? 아... 여기 어디서 떨어졌는데 지금 여기 만지다가 띵 하고 떨어졌거든요?
어떻게?
야, 이거 뭐야? 제보자님 이거 어디 뭐 쓰실라고 놨었던 거예요? 이거 뭐? 아니, 띵 하고 떨어졌다니까 위에서? 이런 집은 뭐 못 박아요. 뭐 함부로 박으면 안 돼. 일단 써니 보고 있을 거니까 이거 챙겨 놓을게요. 아, 근데 왜 갑자기 주라고?
조. 물결 아니다.
이거요. 지금 잠시만요. 설명 하나만 해드릴게요. 설명충인데 설명 하나만 하자면은 이 안에는 ghost가 있어요. 양밥을 받았잖아요. 제보자님이 꿈속에서 뭐 받았. 근데 꿈속에서 여기 이마 중앙에 못이 박히셨다고 했는데, 근데 이게 너무 끼워 맞추기라 이 못이 저 못은 아닐 거예요. 아닐 거고, 그냥 저는 그냥 개인적인 피셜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이렇게 두 번째 가설을 세우자면 전 두, 이렇게 생각해요. 두 번째는 물건으로 양밥을 받은 게 아니라 제보자님 다이렉트로 다 그냥 양밥을 꽂힌 걸 수도 있어요. 제보자님한테 바로. 그러니까 물건으로 들어온 게 아니라, 아이 뭐야, 뭔 소리야. 내가 못 찾는 걸 수도 있어요. 양밥 물건을. 이거야 뭐 써니 들어오면 알 수 있겠지만, 근데 일단 여기에 팬텀은 하나는 무조건 있고요.
의식을 하다.
모디야, 모디, 모디 할게요. 기다려봐. 지금 일단 제 여자의 동선은 저 화장실 쪽이고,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다가 제가 여기 돌고 지금 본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강제로 뭔가를 당한 것 같아요.
무릎.
강제로 죽임을 당해서 걸려진 게 아닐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뭔가에 찔렸던가, 찔려서 여기를 움직인 거지, 찔린 상태로 다 돌아다니면서 화장실로다가 숨었지 않을까?
지하이연.
라는 생각인데, 그 화장실조차 그거를 가해를 한 사람이 쫓아와서 마지막까지 그거를 해서 목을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지금 생김새가 너무 그렇고 움직이는 게 너무 그래서 지금 피냄새도 그렇고 좀 많이 이상해요. 바로 서 있네.
피해.
피하래, 잡히니까. 어디로 피하실 겁니까? 저기요, 어디로 피하실 건데요? 아저씨, 뭐 하세요 거기서?
괴롭히는 사람.
오케이, 일단 하나 돌아볼게요. 혹시 이쪽으로 와주실 수 있나요?
여우.
여기 앞에? 여기 식탁 의자로 다 와주실 수 있어요?
물결 아니다.
어? 잠깐만. 여기 식탁 앞쪽으로 다 와주실 수 있나요? 의자. 이게 센서를. 오셨어요, 진짜로? 어, 나 지금 손이 너무 떨려갖고. 혹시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얘가 기어다니는 애 개다. 오라니까 오네. 저기요, 제가 ghost 박스를 할 건데요. 대답을 해주실 건가요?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어요?
콜.
콜? 그래? 오이씨. 그래? 콜이라고?
내가 어디에 있지?
네 의자. 근데 ghost 박스는 소리가 좀 큽니다. 이 새끼가 나랑. 안녕하세요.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 계시는 이유가 뭐예요? 당신은 남자입니까? 아니? 뭐라는 거야? 이 남자예요, 남자. 저기 있어요. 남자고.
그녀는 누구입니까?
혹시 써니 말하는 거예요? 무당이에요. 너는 잣됐어요. 써니 기운 느껴지지? 자, 풀맥스. 띠딩. 그러면 일단은 제가 찾은 거는 못. 근데 저거는 끼워 맞추기 식이라 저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양밥의 증거가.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는 제 개인 견해는 제보자님한테 다이렉트로다가 들어간 게 아닐까. 양밥이 누군가가 정, 양밥을 한 게. 그래서 그냥 제보자님 안에 그냥 꽂힌 걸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안에 있는 ghost들, 제, 이 안에 어디는 반말이고 이 안에 있는 ghost들은 제가 본 건 네 명이에요.
어디?
기어다니는 남자가 얘로 보여요. 지금 제가 얘인 것 같고요. 의자에 오라고 했더니 진짜 오네.
의자에 앉아있는 남자의 기어다니는 애 하나. 저는 타살을 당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화장실에 있는 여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상상을 좀 플러스로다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 여자의 얼굴을 일 분 컷으로 다 제가 하나 그려서 보여드리고 써니 부를게요.
소연.
오케이? 저거 못 만지는, 못, 못 만지고 있는 것 같은데 진짜로?
뇌물 받는.
그죠? 지금 저기 탁상이 못이거든?
Instant messaging.
인스턴트 메시지는 꺼져. 오케이, 일단
위로.
하지 마라. 어, 죄송해요. 배가 고파서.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어. 지금 보면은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자, 불 켜고 보여줘야겠구나. 그냥 단시간에 그린 거니까 그냥 참고용만 봐주세요. 응, 보이시죠? 네, 약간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기 화장실에 있는 여자애 이렇게 생긴 애입니다. 오케이. 써니야, 준비하고 출격해라.
이거, 이거는 있잖아요. 무당에 몸이 떨린다라는 거는 원한기야. 백 퍼센트 원한기입니다, 이거. 니 자리로 그냥. 아, 니 뭐 한이 있든 뭐 의뢰되든 간에 앉아야 뭐 내가 해줄까 이거. 나 모습 봤어요. 요렇게 갖고 있는 거.
아이씨.
뭐 만일 내가 조금 이상하면은요.
어.
인형하고 오방기를 주면 돼요, 나한테 그냥.
어, 오케이. 오이. 오, 오, 깜짝이야.
근데 잠자면 안 되지. 잠자면 안 돼.
써니야. 잠깐, 잠깐. 자, 피디님 이거. 하지마, 하지마, 써니.